안녕하세요 여러분, 89맨입니다. 이제 주말이면 기다리고 기다리던 대회입니다. 이제 준비는 막바지고요. 마지막 남은 지방을 태우기 위해서 공복 유산소를 하러 왔습니다. 보통 이 시기에는 제가 너무 예민하다 보니까 초초도 이제 저한테 함부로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원하는 걸 다 할 수 있는 시기라고 할 수 있죠. 이제 내 맘대로. 잠시만요. 여보.
내가 나갈 때 음식물 쓰레기랑 재활용 버려달라고 했잖아.
나 그 운동하고 나 내가 할게 여보.
지금 갖다 놔. 냄새나.
아니 여보, 나 지금 몸 다 풀고 이제 달리기 하려고.
잘 됐네. 달려와서 가지고 달려나가.
아니.
오늘도 정신없는 89부부의 나날. 오늘도 놀러와요 89부부 채널.
너 뭐해?
에?
뭐해?
얼음 목욕.
얼음 이거 마트에서 긁은 게 이거야?
아니 전 세계 그 1등하는 보디빌더가 이 얼음 목욕을 해서 몸에 염증을 주고 1등을 할 수가 있었어.
그 1등이니까. 아니 1등. 아, 돌아버리겠네. 그런다고 얼음을 이만큼이나 사오냐? 어?
기다려봐.
아니 그렇게 해서 다 1등하면 전 세계 다 사람이 다 1등이 그런 세계 1등이고. 잘했다. 에어컨 전기세 안 그래도 걱정됐는데. 그래 시원하게 거기 들어. 야, 이 불도 아껴 전기세.
알았어. 그 크리스 범스테드 여기 하는데 나도 한번 해보고 싶었어 진짜. 이게 딱 멋있게. 한번 믿어줘. 내가 한번 진짜.
들어가 빨리. 물 그 정도 탔잖아. 당신 들어가면 넘친다 이제.
겁나 차가운데.
봐봐, 이 마음가짐부터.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1등은
아!
정신 사나 죽겠네. 3초 내로 들어가. 3, 2.
잠깐만.
진짜 봐봐라. 아유 진짜 가지가지 한다. 가지가지. 어? 가지가지 해. 어? 참나 진짜. 3.
진짜 요즘 잠깐 3, 4.
이번에 3초 내로 안 들어가잖아? 당신 용돈 내가 다 걷어갈 거야. 다 압수할 거야. 3, 2, 1. 봐봐라.
들어갔잖아.
그게 들어간 거야?
진짜 봐 빨리. 가지가지 혀라 가지가지. 3, 2, 1. 아니 가슴까지 담가 빨리. 3, 2, 1. 야, 이게 현실이다.
아니 나도 좀.
함부로 따라하면 안 된다. 교훈을 삼아야지. 너 일벌백계로 <laughs> 네가 들어가 빨리. 울지 말고.
아니 나 안 울어.
갑자기 하이탑이 나타났어. 도 여기 있다라는 건 자, 얼음을 딱 멋지게 들어봐. 아니 조용히 좀 하고. 진짜 제발 사진엔 소리 안 들어가잖아. 얼음 딱 들어. 빨리. 얼음 딱 들어. 하나, 둘, 셋. 얼음이 더 보여야 돼. 야, 네가 하겠다며. 네가 하겠다고 지금 내 돈 써가지고 수도세랑 나는 마트 가서 뭐 사오나 했다. 아우, 전기세 아까.
아, 여보.
아우. 오늘 염분 얼마나 다?
오늘 줄이는 날.
오늘 줄이는 날이야?
<laughs> 잠깐만.
왜?
아니 당신 이제 염분까지 이제 계산을 해주고.
하, 그러게. 내가 이걸 왜 알고 있냐.
진짜 최고야 와이프.
당신은 그냥 남편이야.
뭐? 빨리 나도 최고 해주라고.
아니 최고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최고야. 거짓말할 수 없잖아.
아, 뭘?
아 뭐야, 마지막 로딩 언제야? 언제부터야?
목금토.
목금토? 토요일날 고염이겠네? 젓갈 시켜놔야겠구만.
시원아,
왜?
대회 나가자. <laughs> 당신 이제 진짜 뭔가 전문가가 다 돼버렸다 진짜.
시끄러워. 집 나가버리기 전에.
아니,
이 넘쳤다 씨. 자, 얼렁뚱땅 만든 요리지만 맛있게 먹도록. <laughs>
고마워.
자, 이제 한 대회가 5일 정도 남았나?
응.
마지막 대회는 어떻게 준비 잘 돼가시나요?
아, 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이지 그럼.
아니.
더하게? 아, 그럼 딱 말을 해봐. 이제 언제까지 해야 할 거야 도대체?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야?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운동을 할 때는 다른 사람 때문에 운동을 했어. 다른 사람 시선 막 이제 어떻게 보일까 좀 쎄 보이고 싶다. 근데 이제는 그냥 나 자신을 위해서 운동을 한단 말이야. 내가 그냥 걸어가는 거고 내 갈 길이고 이제 그냥
당신은 뭔가 하나 크게 착각하는 것 같은데 처음부터 당신을 위해서 운동했어. 응? <laughs> 늘 당신을 위해서 먹었고 늘 my way였고 늘 당신을 위해서 운동을 하고 당신을 위해서 먹고 당신을 위해서.
아니 그래도 이제 애들 다 키울 만큼 키워놨잖아. 이 정도면은 누가 보면 당신 키웠지 다.
누가 보면 당신이 키운 줄 알겠어.
고생했어. 진짜 고생했고 이제 키워놨으니까 즐기자 우리 인생. 어?
당신은 이제까지 즐겼잖아. 어? 그걸 도대체 언제까지 더 할 거냐고. 당신 대회 1등 한다고 나한테 뭐 집이 생겨, 새 차가 생겨, 아니면 뭐, 하다못해 내가 무슨 사모님 소리를 들어. 어?
근데 여보, 나 이게 너무 좋아. 재밌고 진짜.
나는 안 좋아?
당신? 좋지. 뭐 어떻게. 잠깐 카메라 끄고.
내 입에서 된 소리 나오게 하지 마. 어? 당신은 근데 지금 이제 더군다나 저염까지 하고 있잖아.
그치.
뭐 먹고 싶어? 뭐가 제일 먹고 싶어?
짜파게티.
오늘 저녁 메뉴도 짜파게티 먹어야겠다.
진짜 진짜 진짜.
드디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 왔도다.
나 진짜 식단보다 운동보다 얘가 제일 힘들어.
난 여보 있잖아. 당신 대회 준비하는 기간 내내 중에 이때가 제일 좋아.
난 그게 싫어.
<laughs> 뭐가 싫어?
당신 그 태도가
왜 내 태도가 뭐가 싫어? 나도 네 태도가 싫어.
마치 막 고문 기술자처럼.
짜잔. 근데 왁스가 딱딱해서 이게 원래 sugaring 왁스인데 당신이 너무 아파하니까 그냥 빨리빨리 뜯을 수 있게끔 나는 이때가 제일.
난 이것도 아파.
그리고 내가 전문가가 아니 아직 아무것도 안 했어 자기야.
아니, 바르는 것도 아파.
아, 왁스니까 당연히 아프지.
어.
돼가지고 왜?
좋아하지 마, 좋아하지 마.
<laughs> 뭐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너 아프게 하는 기술 연마한 것 같아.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사람에게 고통을 줄 수 있을지.
내가 그냥 솔직하게 말할게.
뭐.
배웠는데 다 까먹었거든? 다 까먹기도 했지만, 자, 원래 이렇게 텐션을 주고 sugaring은 이렇게 모가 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펴바른 다음에 뚝 뚝. 여보, 이 부분은 깔끔해졌어. 그래도 이 부분은 보여? 이 부분은 깔끔해졌어. 그림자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지금도 아파, 지금도 아파, 지금도 아파.
지금 아프지? 텐션 주니까.
야, 이거 너무, 너무, 너무 지금 좀 약간.
괜찮아. 이렇게 하다 보면 금방금방 다 띠더. 걱정하지 마. 정신을 다른 데에 집중을 해보자. 부산 갈 때 놓고 가는 거 없나? 하나씩 확인 다 잘 했어?
네, 없습니다.
확실해?
네.
아, 꽃봉 챙겼어?
그게 꽃봉이 아니라,
응.
패드라고,
그게 꽃봉이지 뭐야.
패드라고 해주세요. 패드, 그게.
그게 꽃봉이지 자기야.
아니, 그게,
응? 아니 나는 근데 그거 참 감사한 것 같아. 그 제품을 만들고 발명해 주신 분들한테.
뭘 감사해.
<laughs> 아니 왜냐면 자신감을 얻게 해주잖아. 어?
아, 진짜.
없던 자신감을.
웃기지만 내가 그거 안 하면은 막 팔로워가 100만 명씩 늘어날 거면 참는 거야 진짜.
어. 아, 감점 요소가 될 것 같은데?
여보, 그거 안 참으면 난리 나. 나 그냥.
내 친구가 물어보더라. 진짜 토끼냐고.
뭔 소리야! 호랑이라고.
하나, 둘, 셋!
더 싫어.
허세는 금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포징을 당신이 계속 욕심냈잖아.
여기까지 괜찮은데.
그리고 봐봐. 백도 너무 누워버리고 등을 이렇게 뭔지 알지? 펴버리니까 광배가 중간에 끊겨 죽어버리잖아.
못 보겠다.
난 이게 너무 싫은 거야. 어? 이런 걸 좀 철저하게 딱 철두철미하게 딱 한 다음에 나갔으면 좋겠어. 난 진짜로.
알겠습니다.
<laughs> 작년 영상 보니까 어때?
후회가 막심하네요.
이미 늦었잖아, 후회하기엔. 그지? 어.
이러니까 2등 했구나.
근데 내가 진짜 웃음기 싹 빼고 나는 당신이 애 둘을, 그러니까 뭐 당신이 직접 낳은 건 아니지만, 아니 <laughs> 맞잖아.
저 우습게 뺐네 왜?
생물학적으로 당신이 낳은 게 아니잖아.
그럼 내가 한 게 아니지.
애들 시선에서는 당신이 계속 이렇게 도전하는 아빠인 거잖아. 내가 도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 그냥 진짜 인간적으로 존경하고 멋있긴 해. 진짜로. 근데 사실 원래가 이렇게 결혼하고 애 낳고 키우고 이러다 보면은 우린 더군다나 맞벌이잖아.
그치, 그치.
돈을 이렇게 벌다 보면은 사실은 뭐 운동할 기력이나 여력이 없어. 의지도 없어지긴 하잖아.
맞아, 맞아.
근데 당신은 진짜 그렇게 맨날 혼나면서도 맨날 운동 가고 이런, 그리고 또 이렇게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응원해주시고 하니까 사실 정말 응원 댓글 보면 내가 너무 마음이 따뜻해지고 기분이 좋은 건 사실이야.
맞아, 맞아.
그리고 아마 영상 봐주시는 분들도 나나 우리 애들만큼 진짜 정말 당신이 1등하는 모습을 보고 싶으실 거야. 나는 <laughs> 보고 싶어 하시더라고, 보니까 진짜로.
그러니까
당신 어때? 잘 준비된 것 같아?
근데 이번에 진짜 당신 전폭적으로 밀어줘가지고.
여보, 큰일 났다. 어떻게 이번엔? 저번에도 나는 <laughs> 전폭적으로 밀어줬고 저저번에도 전폭적으로. 여보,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알았어. 진짜 최선을 다 하고 다 할게, 앞으로도. 자,
앞으로도 할 게가 뭐야? 너 미치겠. 와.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아마 이제 우리가
그치. 저희가 부산에서 대회를 마치고 이제 저녁을 먹고 있을 시간에 이 영상이 올라갈 거예요.
진짜 진짜
응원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은 부산 대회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주 일요일 오후 5시 저희 89부부 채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주 부산에서 뵙겠습니다.
저희와 함께 부산 가시죠.
가시죠, 고고싱.
<laughs> 아,
결론 1등 하라는 거 아니에요.
당연한 거 아니야? 모든 분들이 바라시는 건데?
하겠습니다.
정신 못 차리겠어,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자, biceps! Double biceps!
카메라 잡아 먹을 듯이.
시끄러. 뭐.
Chest.
서아리, 너 숙제 다 했어?
나 책 읽어야지.
애들 데리고, 애들 데리고.
Hey kids, turn off the iPad screen. Baby, put down your phone, you've seen. Today's the day we make it right. It's our family trip, just hold on tight. 89부부 on a flight. Jeju skies are shining bright.